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제가 이 어중간한 머리다 보니까 긴 머리 어, 요청하신 분들이 많은데 보여드릴 수가 없어가지고 제가 오늘은 우리 특별히 첫째 하경이를 이제 좀 데리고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탈색 머리에다가 염색을 엄청 좋아해요. 저랑 똑같아요. 완전. 머릿결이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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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리죠? 오늘 드라이를 안 한 상태라서 이렇게 부시시하게 일어나 있는 상태거든요. 아, 내 머릿결이다 생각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요. 제가 이런 머리에도 결이 좋아 보이게끔 가볍게 C컬 할 수 있는 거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처음에는 이런 부시시한 부분 잡으려고 이렇게 드라이를 먼저 보여드릴 건데, 이렇게 꽂아놓고 쭉 천천히, 대신 천천히 이렇게만 해줘도 아까보다 결이 조금 더 윤기가 나죠. 뿌리는 조금 더 작은 롤을 가지고 가르마가 있으면 가르마 라인대로 일자로 타주되 얇게 섹션을 타주시고 들었죠? 그러면 여기에 롤을 대요. 이렇게 가르마가 가려질 수 있도록 롤을 이렇게 밀어주세요. 드라이기로 열 한번 주시고 삼 초만 식히세요. 삼 초 식힌 다음에 떼주시면은 뿌리 볼륨 자연스럽게 살고, 얇게 떠주신 다음에 밀어서 뿌리 가까이, 그래서 가르마가 가려질 정도로 됐으면 열 주시고 식혀주세요. 삼 초. 그 다음에 떼주시면은 뿌리 볼륨 요렇게 이렇게 가볍게만 살려놓고 이제 C컬 드라이를 할 건데, 이렇게 레이어드 커트를 진행하신 분들 같은 경우엔 나눠서 아래쪽 따로, 좀 짧은데 따로, 중간 따로 뭐 이런 식으로 따로따로 해주시면은 더 율동감이 예쁘게 떨어지니까, 이 봉고데기 자체가 동그랗기 때문에 끝에다가 그냥 감아주세요. 그리고 삼 초 하나 둘 셋 떼주세요. 좀 동그래지죠? 짧은 부분 따로 잡고 끝에를 동그랗게 말고 삼 초 하나 둘 셋 떼주세요. 세 번째 일, 이, 삼, 삼 초 하고 떨어뜨리면 층층층 이렇게 되죠? 이렇게 층층층 있는 거를 손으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하나면 C컬이기 때문에 뻗치고 들어가고 다 가능하기 때문에 그냥 손으로 툴툴 털었을 때 좀 더 자연스럽게 연출이 되거든요. 그냥 C컬만 넣으면 돼요. 한 바퀴만. C컬.
이런 식으로 기본적인 C컬 드라이를 완성했는데요. 근데 뭔가 밋밋해. 밋밋하죠? 일자로 내려오다 C컬만 있으니까 당연히 밋밋하죠. 그럼 우리 포인트를 주자고요. 애교머리 옆에 부분에 짧은 층을 데리고 와요. 여기서부터 넣게 되면은 광대가 오히려 보이겠죠? 광대 아랫선부터 사선으로 잡고 하나, 둘, 셋 하면은 살짝 이렇게. 그럼 얘를 자연스럽게 뒤로 넘겼을 때도 이런 식으로 중간에 볼륨이 하나 생기기 때문에 이쪽하고 비교했을 때 요거 하나만 놨는데도 불구하고 되게 밋밋함이 달라지죠. 이게 바로 포인트. 보이는 부분 위주로 해서 넣어주시면 밋밋함이 조금 덜하죠? C컬과 S컬의 믹스컬 같은 이런 느낌? 완성! 참 쉽죠? 데일리로 즐기기 좋은 스타일이니까 많이들 따라해보세요. 따라해보세요. <laughs>